오늘은 모든 월드가 사막으로 바뀌어버린 마인크래프트에서 보스 켠왕을 진행해볼 겁니다. 저번에 진행했던 빙하기 생존기에서 경험했던 체온 모드도 들어가 있어서 더위를 관리하면서 생존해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까탈스러운 modpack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사막에서 시작하는 <laughs> 마인크래프트, 이 사막에서 살아남기죠 사실상. 자, 오늘은 모든 마인크래프트가 사막이 되는 사막 모드팩에서 한번 보스 켠왕까지 진행해보도록 할 겁니다. 이 모드를 만드신 분이 그 유튜버 중에 낭만님이라고 예전에 두 달 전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사막 모드팩을 만들었다 해가지고 제가 오늘 그거를 가지고 이걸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빙하기 마인크래프트에서 봤었던 온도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추웠던 마인크래프트에서 아주 뜨거운 마인크래프트로 다시 한번 오게 됐어요. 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뭐 이번 거는 자연의 은총이 그다지 필요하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밖에 나가서 활동을 할 수 있고 열 관리를 하는데 뭐 물 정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뭐 나쁘지. 누구세요? 길달리기새? 오, 얘 개빨라. 자, 뭐 되게 여러가지 많은 모드들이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아마 모드 개수만 백사십 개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걸 잠깐 보자면은 제가 알기로는 이게 그 퀘스트가 있는 걸로 알거든요. 이 퀘스트가 지금 보시면은 이 나무 판자 얻기부터 해가지고 뭐 이렇게 리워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른 덤불을 캐서 막대기를 얻고 나무판을 만들어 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퀘스트들이 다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퀘스트를 따라가다 보면 보스 몬스터를 잡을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해요. 퀘스트를 한번 깨볼까? 퀘스트 북? 나무 판자 얻기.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나무판을 검색을 해서 제작대를 딱 봐. 어, 막대기 두 개. 자, 오케이. 그러면 리워드를 받을 수가 있다. 이 물병을 주는 게 아무래도 여기 보시면 수분 관리랑 이제 체력 관리, 그리고 여기 이제 열 관리도 있기 때문에 아마 물병을 주는 게 그런 역할이지 않을까 싶어요. 선인장 한 개로 가시 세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선인장을 캐야겠네? 어, 그래도 역시 이게 한국인이 modpack을 만들다 보니까 아, 확실해. 한국어 패치까지 그냥 완벽하시잖아. 선인장으로 가시를 만들고 퀘스트 북에서 리워드를 받으면 빵까지 얻을 수 있죠. 다음. 어, 재밌는데? 딱, 딱. 다음. 오아시스 찾기. 오아시스를 찾아 정글나무 원목 한 개를 캐세요. 아, 이건 찾아야 되네. 자, 그리고 저런 식으로 보면은 뭐 새로운 지형지물도 굉장히 많이 추가됐다고 해요. 잠시만. 어. 자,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열이 가운데 지금 해골이 뜨겁잖아요? 이거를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점점 이게 지금 내려가고 있죠? 어, 근데 사막이 좀 이게 지형이 좀 거시기하긴 하네요, 확실히. 오늘은 그리고 이 낭만님이 만드신 모드에 맞게 낭만님이 새로운 보스를 넣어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엔더 드래곤이 아니라 이 modpack 자체에 있는 보스 몬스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 거예요. 어? 열매다.
토마토? 어, 토마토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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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무슨 뭐 악노를 온 거 마냥. <laughs> 옛날에 악어의 놀이터 서버에서 토마토 많이 캤는데. 오, 이거 뭐냐? 공룡 뼈 같은 게 있네. 오, 뭐야 이 방울뱀들은. 이거 살짝 열어볼까? 아직까지 공격적이진 않아. 아이템 살짝 가져간 다음에 도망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 근데 마을이 뭔가, 어, 이거 무슨 지형이 있는데 이거 마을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 이거 주민마을인가? 주민마을 치고는 좀 거대한데요? 누가 봐도 우민 소리인데 이건. <laughs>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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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잠깐만, 이거 누가 봐도 공격적임. 튀자 이거. 이게 아까 나무 판자를 만들 수가 있었잖아. 선인장이랑 뭐 해가지고 그걸로 나무삽을 만들어가지고 뭐 곡괭이를 만들든 뭘 하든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나무가 너무 없다 확실히. 아, 뭐 주민마을 같은 거 없나? 아, 뭔가 좀 치트키 같은 거 쓰고 싶은데 또 밤 되니까 온도가 좀 낮아졌어요. 야, 추워 오히려. 어? 이거 설마 다이아냐 이거? What? 어, 잠시만요. 나무 판자를 만들어 봅시다. 제작대 만들었고. 어, 이거 뭐야 이건? 폭탄병? 이름이 폭탄병이야? 야, 미치겠네. 일단 검을 만들어서 엔더맨을 좀 잡아볼까요? 또 검은 또 좋은 대화 수단이니까. 따, 따, 아, 조졌다 씨. 오케이. 아! 아, 이게 안 떠? 저기 뭔가 새로운 구조물 같은 게 보이는데? 저 한번 가볼까? 어? 잠시만. 이런 거에는 물 있지 않나? 오, 있다. 야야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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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물 떠, 물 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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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이게 여러분들 유리병에 shift하고 우클릭을 하면 이게 더러운 물이 나오고 그냥 우클릭을 하면 정제된 물이 나오네? 아, 허기? 아니 안 그래도 힘든데 허기워기가 걸린다고? 어, 이거 좀 에반디? 어, 뭐야 이거. 아누비스 발목 팔찌 이거 뭐예요? 좀 뭐가 있네요? 어? 저 뭐 있다. 뭐 있, 저, 저, 저건 마을이지. 저건 마을일 수밖에 없어. 저거 마을 아니면은 나 죽어야 됨. 오, 마을 왔어. 마을이야. 한번 파밍을 좀, 나무를 좀, 정글나무 아니냐 이거? 드디어 나무 한번 캐보네. 야, 여기서 파밍하면 되겠다. 아, 좋네. 어, 모래 파묻힌 광석. 이 채를 통해서 이 다이아몬드를 이제 거르는 것 같은데, 채 어떻게 만듦? 어, 쉽네? 딱 채 만들고. 아, 이거 좋은 게 많네 확실히. 아, 마을 찾으면 그냥 게임이 쉬워지네. 철 두 개 여섯 개. 자, 이제 출발을 해봅시다. 어? 다이아다. 오케이. 일단 이거 채에다가 한번 걸러볼까? 아, 채에다가 다이아 걸으면 다이아가 나오네. 오케이. 야야, 다이아 캐러 가자. 동굴에서 다이아 캐는 것보다 여기서 다이아 발견하는 게 훨씬 좋겠죠? 오, 쉣. 뭐야? 어? 뭐야?
어! 어, 뭐야? 오! 어, 뭐야? 오, 세상에, 세상에. 오, 야, 이거 맞으면 안 되는구나, 폭탄병. 오케이, 일단은 화로에다가 철을 좀 녹여줍시다. 아, 힘드네. 갑옷을 입어줍시다. 바지까지 갈아 껴줘. 나이스. 올라갑시다. 일단은 지금 목표는 모래 다이아몬드랑 채 만들어가지고 다이아를 좀 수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준보스 나오는 지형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 가가지고 준보스 한번 깨부시고 싶은데 다이아 개꿀? 아니 아까는 다이아가 그렇게 잘 나오더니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라고 말하면 늘 항상 나오는 게 마인크래프트거든. 어? 잠깐만, 피라미드다. 피라미드에서 티엔티 한번 가지고 와야겠다. 오잉? 뭐야? 어? 피라미드 밑에 뭐가 없어. 에? 아, 이거 미니 피라미드네. 저번에 저희가 진행했던 엘 엔더 카탈리슴 모드인가 뭐 그 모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게 이 모드팩의 보스 몬스터입니다. 그래서 눈 검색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 모래폭풍의 눈. 아, 오늘 내가 이거 마무리 짓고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조각된 사암이 두 개가 필요하네. 이거 그냥 이거 바로 만들어서 나는 가도 상관없긴 해. 다이아 세트, 적어도 다이아 세트는 맞춘 다음에 보스를 좀 try를 하는 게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아, 모드가 워낙 많아가지고. 어, 뭐야, 저 저 저 저 저 저 나 봐버렸다이. 새로운 구조물 여기도 하나 있고 저기도 하나 있는데? 여기부터 가볼까? 어, 반갑습. 뭐야 이거? 누구네 집이셔? 물병을 좀 가져가시고. 저 뭐야? 어? 저 뭐야? 피라미드가 있는디? 마을인가? 오, 오 뭐야 이거 지하 마을도 있는 거 보니까 뭔가 마을인데? 자, 한번 올라가 보자. 오! 어, 뭐지? 풍차 메이킹? 어! 오, 뭐야? 뭔가 신기한 게 있어. 위에는 뭐 금 원석 블럭으로 쌓아놓은 피라미드가 있고. 아, 뭔가 그 구조물인데 별로 이렇게 쓸모있는 구조물은 아니야. 어, 뭐야, 피라미드다. 이거 뭔가 좀 다 무너져 내리는 피라미드 같은데? 따라... 어! 어! 저 준보스다! 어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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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보스가 여기서 나온다고? 오, 잠깐만. 자, 여러분들, 제가 찾던 그 준보스입니다. 여기가 피라미드를 찾을 게 아니라 이 다 무너져가는 피라미드를 찾아야 됐구나. 아이, 뭐야. 오, 잠시만, 잠시만. 저게 엄청나게 세거든요. 뭐 다이아몬드를 구할 수는 없으니까 다이아 칼로 그냥 잡아줍시다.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야무지게 설정해주고 바로 한번 가서 죽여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쟤는 제가 영상에서 봤는데 뭐 티엔티를 터트려가지고 폭파 데미지를 주거나 활을 쏘는 게 안 먹히더라고요. 스포일러일 수 있지만 저는 이미 봐버렸기 때문에 모른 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칼로 잡으러 가야 돼요. 오케이, 이 친구거든요. 으! 어! 나! 피하고. 어씨, 안 피해지네? 잡아야 돼! What the f- 밀쳐내기가 있네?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가자. 으. 으! 피하고. 아. 아! 야, 이거, 이거 뭐, 반격이 안 되냐? 반격 안 되지, 이거. 안 되네. 아. 으. 야, 이거 방패 혹시 먹힐까요? 폭파 데미지긴 한데 폭파 데미지는 방패 잘 안 먹히는데? 으아! 밀린다. 으.
으아! 어, 안돼 안돼. 와! 어, 이런 세상에 미친. 저 어떻게 잡아? 오, 잠시만. 야, 이거는 잡을 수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닌데? 너무 센데? 피하고 피하고 따 피하고 나! 아, 으. 와, 이거 말이 안 된다. 이걸 잡으라고 만든 거야? 잡을만해, 근데. 체력 꽤 뺐어. 아. 으, 으. 오케이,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으아! 아, 제발. 따! 아니, 뭐 준보스만 지금 이렇게 잡으면 보스는 도대체 어떡하려 그러냐 나? 나이스! 와, 가라. 터져라. 뭘 바라보고 있냐. 어, yes. 모래폭풍의 결정체. 나이스. 오케이. 자, 이제 나와줍시다. 이걸 이제 사막의 눈을 가야 되는데 금이랑 에메랄드만 필요하네. 오케이. 엔더의 눈을 가운데다가 두고 선인장, 뼈 따고 에메랄드, 조각된 삶, 부쉬, 금. 사막의 눈. 오케이. 사막의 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나온 김에 갑바도 만들어. 철갑바 버리고 다갑 딱 입어주시고, 이게 레비아탄의 검이라는 거를 만들면은 다이아몬드 검에다가 고대사암 조각 넣고 모래폭풍 결정체를 넣... 에? 아, 세핑으로 넣으셔야 돼? 아, 세핑 좋지. 다시 다시 딱딱딱딱. 오케이, 레비아탄 블레이드. 이거는 보시면은 데미지가 구입니다. 구. 그래서 다이아보다 좋습니다. 이걸로 또 이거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 불타는 사막검 어쩌고저쩌고 무슨 검 무슨 검 무슨 검 되게 많습니다. 이거를 토끼발을 쓰면은 에테르의 사막검이 돼요. 더블 점프가 가능하다. 오케이, 시작해봅시다. 레비아탄 블레이드랑 고대사암 조각, 토끼발, 에테르의 사막검. 손에 들고 있을 때 공중의 스페이스바로 더블 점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데미지가 무려 십이. 해볼까? 오! 쿨 타임이 없어. 내구도도 안 달아. 나쁘지 않은데? 다이아 세 개만 더 깨가지고 가고 싶은데? 그러면 이 사막의 눈을 던져서 이쪽이죠? 이쪽 방향으로 가면서 다이아를 찾읍시다. 어? 나왔다. 무조건 저기야. 저기가 안 할 수 없어. 제가 알기로는 근데 이 사막에 이거 눈 이용해서 그 이 아이템 얻어야 되는 걸로 알거든요? 기억이 나. 붓이 필요한데? 잠깐만. 이 소를 가지고 이 피라미드 안에 들어가서 수상한 모래들을 캐다 보면은 사막의 목걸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거를 가지고 내가 알기로는 싸우는 걸로 기억이 나거든?
오케이! 사막의 목걸이. 자, 나왔죠? 내가 여기서 캤던 기억이 나거든. 자, 나갑시다. 어? 아니, 곡괭이가 깨졌. 오케이, 왔습니다. 자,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있는데, 아, 나 무서운데? 잠깐만. 딱. 오케이. 일단 잡몹들 처리 좀 해주고. 오케이, 가자. 야, 뭐야 이거? 아니, 체력이 백팔십인데요? 어, 두 번, 어! 하나, 둘, 어, 왜 안 봐? 어, 뭐야? 어? 오, 잠깐만. 이거는 활로 잡아야 되나? 어, 막았어. 아니, 막네? 이러시면 안 되죠? 잠시만요. 반칙이에요. 아니, 이런 미친. 이거 어떻게 잡아? 죽으셈! 오케이, 한 놈 보냈고. 오케이! 잡았다! 자, 일단은 준보스 잡았습니다. 이제 보스만 잡으러 한번 가봅시다. 가보자. Let's go! 아, 활이 안 맞네. 예. 가보자. 피하고. 으. 천천히, 천천히. 으. 우와. 피하고. 꼬리치기 피하고. 어, 두 번이네? 세 번이구나. 피하고. 오케이, 한번 피하고. 아, 잘 안 맞네. 우와! 아, 잘못 맞았다, 씨. 아, 오케이. 살짝 피하고. 어, 눈이 빨개졌다. 잠깐만. 이거 패턴 두 번 쓴다, 이러면. 한 번, 두 번. 그러면 지금 들어가서, 아, 제발! 아. 어? 우와.
우와! 신발 깨졌다. 아, 젠장, 먹을 게 없어. 안 돼. 빵. 아. 아, 이거 피 차서 안 됩니다, 이러면. 아, 빵만 있었어도. 아, 이거는 안 돼요. 지금 피 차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이제 시도를 해도 안 되기 때문에, 아, 실패를 했네요. 아, 빵만 있었어도. 아.